이도영 기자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국민의힘은 구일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병역 관련 의혹을 제이의 조국 사태로 보고 임명권자이면서 침묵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결단을 촉구했다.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날 오전 국회에서 열린 당 비대위원장 중진위원 연석회의에서 최근 물의를 빚은 법무부 장관 아들 의혹 관련해 대통령께 묻고 싶다며 어떻게 정의를 준수해야 할 법무부 장관 자리에 연속해서 정의, 공정과 거리가 먼 사람들을 앉혀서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비판했다. 김 위원장은 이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묵인하는 것처럼 태도를 보이는데 이 점에 대해 문 대통령이 분명한 태도를 취해야 한다며 불공정, 불평등에 대한 국민의식을 감지하고 신속하게 결단 내리기 바란다고 추 장관 경질을 촉구했다. 문, 마음의 빚 없다면 추미애 손절해야. 이날 국민의힘 중진 의원들도 추 장관 자녀 관련 의혹을 성토했다. 정진석 의원은 추 장관 아들과 딸의 화려한 엄마 찬스에 군 장병과 청년들, 이런 찬스를 쓸 수 없는 부모들의 억장이 무너진다며 부모가 누구냐에 따라 군 생활이 달라지고 유학비자 발급이 빨라진다면 정의, 공정과 거리가 먼 세상이라고 개탄했다. 이어 추미애 리스크는 더 이상 봉합이 안 된다. 친여 매체들도 더 이상 추 장관을 보호하지 못한다며 문재인 대통령도 고민이 깊을 것이다. 시간 끌 일이 아니니 추 장관에게 마음의 빚이 없다면 손절하기 바란다고 촉구했다. 문 대통령이 올 초 신년 기자회견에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관련해 지금껏 겪은 고초만으로 마음의 빚을 크게 졌다 고 말한 것을 빌려 전 현 법무부 장관을 한데 묶어 추 장관을 대상으로 한 문 대통령의 결단을 촉구한 것으로 풀이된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특히 문 대통령이 지난 취임사에서 기회는 평등할 것입니다. 과정은 공정할 것입니다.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라고 했던 말과 달리 현재 문재인 정부의 출범 원칙이 무너지고 있다고 지적했다. 조국 사태 보듯 문정부 강조한 공정 원칙 무너져. 박진 의원은 지난 조국 사태에서 봤지만 국민이 가장 분노하는 것은 문재인 정부가 강조했던 공정의 원칙이 무너지는 것이라며 타인에게는 혹독한 잣대를 들이대는 사람들이 자기 사람에게 관대한 모습을 보이면 국민이 허탈감과 분노를 느낀다고 비판했다. 그러면서 더불어민주당을 향해 공정해야 할 법무부 장관에게 특혜, 외압, 청탁 의혹이 발생한 것만으로도 여당이 사과해야 한다며 덮어두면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것이라고 경고했다. 홍문표 의원은 추 장관 아들의 병가 관련 서류가 국방부에 없다는 언론 보도와 관련해 문재인 대통령 아들의 고용정보원이 퇴사 서류도 없다며 문준용 씨 관련 고용정보원 특혜 채용 의혹을 다시 언급했다.
홍 의원은 조그만 구멍가게도 입출관계가 분명하다. 서류가 없다는 것은 무엇으로도 해명할 수 없고 이 정권의 마지막 현상을 보는 현실 아닌가 싶다고 꼬집었다. 보자료 및 기사 제보 프레스 뉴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자유민주 시장경제의 파수꾼 뉴데일리 뉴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copyright 이천오 뉴데일리 뉴스 무단전재 재배포 금지 뉴데일리 댓글 운영정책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해주세요.